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국내에서는요, 한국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립니다. 경기 부진으로 미국을 따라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는 의견과 그리고 부동산 그리고 대출 등을 이유로 동결할 것이다 라는 의견이 팽팽한 상황인데요. 다만 변하지 않는 것은 이 금리 인하가 임박한 것이죠. 조금씩 국내 증시도 안정되고 있긴 하지만 이 차별화가 나타나고 있는 것만큼 이는 좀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예스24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영상 마지막 부분에 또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 주주방도 운영 중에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입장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좋은 결과를 가져가시기 위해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좋은 기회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S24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죠. 자, 그동안 길게 횡보했다가 저점 찍고 난 이후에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고점을 찍었는데 오히려 쭉 내려왔단 말이죠. 그럼 다시 한번 재차 상승. 그러는 가운데 이 박스권 형성하면서 등락을 반복했었는데요. 갑작스럽게 오늘 갭을 띄워주면서 상한가 갔습니다. 전일 대비 무려 29.81%나 크게 급등하면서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정말 많은 질문들 주셨어요. 갑작스럽게 오른 이유와 이 흐름이 주말 보내고 나서도 이어질 수 있을지 어떨지. 사실상 여러분 이 종목이 이날 오전에요. 온라인 서점이죠. 예스24가 가격 제한폭까지 30%까지 올랐단 말이에요. 6,380원에 거래가 되면서 자, 뭔가 있다는 얘기겠죠. 평소 거래량은요, 보통 10만에서 한 30만 주 정도였는데 이날은요, 단 5분 만에 무려 200만 주가 넘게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 기준으로 보니까요, 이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 통틀어서 유일하게 상한가 종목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그럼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이 한강 노벨상 소식에 출판주 상한가라는 거죠. 전날 이 한강의 노벨문화상 수상 소식이 되면서 이때 한창 주문 또한 폭주했습니다. 그래서 예스24 등의 일부 서점 사이트가 잠시 마비되는 것까지도 빚어졌는데 충분히 매출에 대한 증가 기대감으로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린 하나의 역할을 한 거죠. 이제 앞으로의 주가 흐름, 여러분 주식은 결국 대응인데요. 미리미리 매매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는 겁니다. 주가 상승했을 때는 수익 극대화하기 위한 목표가, 반면 주가 하락했을 때는 수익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손절가, 이렇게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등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S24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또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 여지껏 고점에 물려 있어요. 단단하게 그런 분들 계신다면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 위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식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크게 상한가 간 자리 이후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자, S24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요. 문자로 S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강 노벨상 소식 때문에 오늘 급등했습니다. 출판주가 다 강세를 보였었는데 지금 출판사, 독서 플랫폼 할 것 없이 주가 다 껑충 뛰었죠. 이 소설가 한강이 노벨문학상을 수상하자 이 국내 출판사 업계, 특히 온라인 서점의 주가가 급등한 겁니다. 왜냐하면 책 판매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 얘기는 뭐다? 실적 개선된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요. 이런 기대감이 충분하게 반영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뭔가 한강이 이렇게 노벨문학상을 수상하자 이들 종목의 집중적인 매수세 또한 몰린 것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스웨덴 한림원은요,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이렇게 한국의 작가 한강을 선정했기 때문에 굉장히 더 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데요. 막연한 정보가 결코 아니라, 그리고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당장 여기서 내가 팔지 그대로 살지 그대로 흘러갈지 아직은 모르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크게 갭을 띄워주면서 본격적인 다시 상승 흐름으로 전환을 했는데요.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하겠죠. 다만 아직은 또 정확한 정보를 모르고 최근에도 이런 주식시장 자체가 변수가 많다 보니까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또 더군다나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이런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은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또 세력들 여러분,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건 세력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나올 호재 내지는 악재도 함께 제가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특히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될 수 있는 분석된 자료가 준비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자, 신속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 자, S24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요. 자, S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도록 대응 전략을 세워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돼요? 그렇죠. 선택 그리고 집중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그 차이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도 달라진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하시거나 불안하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겠죠. 자, S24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S24의 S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혹시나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자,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제가 주주방 영상 마지막 부분에 좀 담아놨으니까 꼭 입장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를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앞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궁금해하시는 자, 주주 소통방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그럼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